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TV 데일리 큐티 나무의 향기입니다. 오늘은 8월 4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본문은 창세기 47장 20절에서 26절입니다. 그러므로 요셉이 애굽의 모든 토지를 다 사서 바로에게 바치니 애굽의 모든 사람들이 기근에 시달려 각기 토지를 팔았음이라. 땅이 바로의 소유가 되니라. 요셉이 애굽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의 백성을 성읍들에 옮겼으나 제사장들의 토지는 사지 아니하였으니 제사장들은 바로에게서 녹을 받음이라. 바로가 주는 녹을 먹음으로 그들이 토지를 팔지 않음이었더라. 요셉이 백성에게 이르되 오늘 내가 바로를 위하여 너희 몸과 너희 토지를 샀노라. 여기 종자가 있으니 너희는 그 땅에 뿌리라. 추수의 5분의 1을 바로에게 상납하고 5분의 4는 너희가 가져서 토지의 종자로도 삼고 너희의 양식으로도 삼고 너희 가족과 어린아이의 양식으로도 삼으라. 그들이 이르되 주께서 우리를 살리셨사오니 우리가 주께 은혜를 입고 바로의 종이 되겠나이다. 요셉이 애굽 토지법을 세우매 그 5분의 1이 바로에게 상납되나 제사장의 토지는 바로의 소유가 되지 아니하여 오늘날까지 이르니라. 로마서 3장 19절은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합니다. 법은 모든 사람들을 범법자로 만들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만듭니다. 그래서 법은 기본적으로 죽이는 법입니다. 창세기 2장 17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죄를 범하면 죽어야 한다는 법입니다. 이것을 죄와 사망의 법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주신 이 법은 사망의 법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죄와 사망의 법은 사람이 이 땅에 사는 동안 결코 그 효력을 잃지 않고 계속 유지되고 있는 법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면 요셉이 애굽 백성들과 새로운 토지법을 세웁니다. 애굽 모든 백성들이 요셉에게 토지를 팔고 자신들의 몸을 팔았기 때문에 이제 요셉이 세우는 법에 무조건 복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요셉이 세운 법은 백성들을 죽이는 법이 아니라 살리는 법이었습니다. 요셉은 애굽 백성들을 어렵게 만들려고 하지 않고 그들이 평안하게 살도록 해주었습니다.
그는 백성들에게 곡식을 나눠주면서 그것으로 파종을 하고 농사를 해서 추수를 하면 그 거둔 것의 5분의 1을 바로에게 바치고 5분의 4는 그들이 먹고 자녀들도 먹고 또 다음 농사를 위해 파종할 씨로 남기기도 하도록 해주었습니다. 요셉은 종들이 거둔 곡식의 절반을 세금으로 내도록 할 수 있었지만 그렇게 되면 백성들의 삶이 피폐해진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에게 땅을 나눠주고 농사한 것의 5분의 1만 세금으로 받은 것입니다. 이것은 20%의 세금인데 오늘날 대부분의 나라들이 20%에서 30% 정도의 세금을 거두는 것을 볼 때 결코 많지 않은 세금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요셉에게 토지와 몸을 판 애굽의 백성들은 요셉이 많은 것을 요구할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매우 합리적인 세금을 요구했기 때문에 요셉에게 감사했습니다. 그들이 이르되 주께서 우리를 살리셨사오니 우리가 주께 은혜를 입고 바로의 종이 되겠나이다. 우리는 죄를 범하여 죄의 종이 되었습니다. 로마서 6장 16절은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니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죄에게 순종하면 죄의 종이 됩니다. 죄의 종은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그런데 야고보서 2장 10절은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를 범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죄의 종이 되는 것은 많은 죄를 지어서 되는 것이 아니라 단 하나의 율법을 한 번만 범해도 모든 율법을 다 범한 자가 되어 죄의 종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라고 로마서 3장 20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도 자기 스스로의 힘으로 죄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는 말씀입니다. 아무리 율법을 지켜서 의롭게 되려고 해도 율법의 행위로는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오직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을 뿐입니다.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고 나는 오직 율법을 범할 뿐이라는 것을 알게 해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에게 필요한 것은 죽이는 법인 죄와 사망의 법이 아니라 생명의 성령의 법이 필요합니다. 애굽 백성들이 흉년으로 인해 죽게 되었지만, 그리고 그들 스스로의 힘으로는 결코 그 흉년에서 살아날 수 없었지만, 요셉에게 속하게 되었을 때, 요셉에게 자기를 드리고 요셉에게 자기를 완전히 맡겨 종이 되었을 때 요셉이 그들에게 살리는 법을 주었습니다. 바로 그것처럼 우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 우리 스스로 죄에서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아무리 율법을 지키고 올바르게 살려고 애를 써도 도저히 그렇게 할 수 없고 점점 죄를 더 지을 뿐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1절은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라고 말씀하시면서 2절에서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율법 아래에 있으면 죄와 사망의 법 아래서 멸망할 수밖에 없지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시켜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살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3절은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율법은 하나님께서 주신 거룩하고 완전한 법이지만 사람의 육신은 연약하기 때문에 그 율법을 완전히 이룰 수 없어서 결코 살리는 법이 되지 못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바꾸어 살리는 법으로 만들어 주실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대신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심으로 율법의 요구를 완전히 다 이루심으로 가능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의 육신은 불가능하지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가능하십니다. 우리의 육신은 사망으로 이끌어 가지만 우리 주 예수님은 생명으로 이끌어 가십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주님이 주시는 살리는 법으로 영생을 얻게 됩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나는 예수님의 살리는 법에 속해 있습니까? 아니면 죽음의 법에 속해 있습니까? 예수님께 속하는 법은 믿음의 법입니다. 아무것도 내가 할 것이 없고 오직 하나님이 이루어 놓으신 이 생명의 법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오늘 내 힘으로, 내 행위로 내가 나를 구원하려는 어리석음을 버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에게 거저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받음으로 생명의 법 아래에 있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